셋째 날입니다. 에이, 입구를 들어오면, 그냥, 원룸이죠? 원룸. 탑자 있고, 에이, 제가 뭐, 땀 너무 흘리갖고 이거 뭐, 빨래해갖고, 이렇게 늘어놓고, 이 옷걸이 있고, 이게 좋죠. 시원합니다. 가을 날씨 약간 화장실 이 순간 원수기로 이 하는데 이 용량이 그게 많이 안 나옵니다. 뜨신 물이 뭐 화장실, 이 샤워 수압이 한국처럼 세진 않아요. 다음은 이제 제 여자친구가 처음 왔을 때 사준 꽃. 첫 날에 곱 받자마자 실리구리에서 온도 37도까지 올라가갖고 다 죽었어요. 그다음에 이 한국에서 영상 통화할 때제거 고장났다니까 이 나라 다즐링에서 한개 사놨고 다즐링 티. 근데 이거 라진데 저한테 작아가지고 다시 갖아줘야 됩니다 이거. 생각보다 큰 티가 없어요 이 동네. 그리고 이런 가방도. 알겠어, 대던동안 사다 놓고 이거는 제가 봤는데, 직접 이틀 떠났네요. 자기가 자기 손으로... 완전 귀엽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선물은 아직 안 열어봤는데, 안중에 그 오면 같이 열어보겠습니다. 아, 네! 현지인 찬스로 인해 호텔 사장님은 내가 처음 예약한 디럭스 방보다 좋은 프리미엄 방을 이틀 동안 내주셨다. 이틀간 예약이 없었기에. 그리고 이방 예약이 끝나면 다시 이 방으로 옮겨 주시겠다 하셨다. 그리고 나는 원래 내가 예약한 디럭스 방으로 짐을 옮겼다. 방 크기는 이 방이 더 컸으나 길가 바로 앞이라 시끄럽고 반지하 느낌이라 방안이 써늘했다. 그래서 방 등급과 가격이 싼것 같았다. 아침부터 차와 사람으로 난리가 난 다즐링 도로길 다행히 아내와 다시 연락이 되었다. 당시 나는 휴가 중이었고 나의 휴가 기간은 일주일 밖에 되지 않았기에 혹시나 그 기간 동안 아내의 집에서 아내를 밖에 못 나가게 하면 다시 만날 수 없기에 어제 아내 집 방문 후 나는 아내를 다시 만날 수 없을까봐 걱정이 많이 되었었다. Where is t i s There is a temple. 아, ah, temple. Ah, yes. You wanna go? Yes. Let's go. I like temple. Hindu temple. Ah, yes. Okay. Here is Hindu temple and Buddhist temple also. And what temple? Buddhist. Potato temple? <laughs> Buddhist, Buddhist, Buddha temple. Buddhist, your ah, religion. Ah, Buddhist. Ah. Your religion. Buddha, Buddha, yes. Ah, yes Buddhism. <laughs> okay. And okay. um, that is my college. i used to study at that college the blue one oh 아, really yes i studied at that college now now my college is 아, at tapda it's not 아, in darjeeling 아, it's 아, in tapda okay so your present college how to attend class by o n l i n e oh 아, yes oh 아, really yes and then i was taking b.ed. teacher education 이 교육은 대학에서 교사를 양성하는 교육인데, 이 프로그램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대학 학사 학위를 먼저 취득해야 한다. 그래서 아내의 첫 번째 대학은 이곳 다즐링에서, 두 번째 대학은 탁다라는 곳에서 교육을 이수 중이었다. <laughs> Okay, I don't like noise. Or people take off shoes. Ah, uh, yes, we can take off shoes over there, but I don't need to take off shoes because I'm not going inside. Okay. Here is inside. There is the main temple. Huh? It's literally very Oh, good. Ah, uh, there is the monk over there. Let's go from here. Ah. Ah, oh, I, I saw, I saw this. And I play my, uh, wish? Yes. Ah, uh, okay. I want to leave Prarana. <laughs> I wish all parents loved me.

다즐링의 메인 광장 조로스타를 한 바퀴 돌면서 다즐링에서의 첫 데이트를 하였다. you want? o a y o a I will get this a here and t h a r 저기 저 마차 가게가 이 당시 와이프가 일하던 곳이다. 아내는 집에 일하러 간다고 하고 나와 이렇게 데이트를 하였다. 회사에는 휴가를 쓰고 다즐링에도 골목이 엄청 많은데 이 골목 골목들을 다 들어가 보면 경이로울 정도로 신기한 곳들이 많았다. 이것도 그 중에 하나. 골목 시장이다. Okay, you try first. 아, I saw. You here? 아, yes. You like spicy or less spicy? Hot spicy. 예전에 영상 통화로 아내가 이곳에서 빠니푸리를 먹는 걸본 적이 있다. No, it's not possible. What? 왜? 이트. 아. Oh. Drink that. <laughs> mm. Is it good? Oh, yes. It's mine. Mm. Oh, delicious. Mm. 유튜브에서 oh, 인도 여행 유튜버들이 꼭 먹어본다는 빠니뿌리를 직접 먹어보니 희한하게 맛있었다. How much? Why? Wow. I'm rich. <laughs> I exchanged yesterday Okay, you pay Was it good? Yes, uh, it seems like a uh, Korean food kimchi. Mm. It was good Good experience 우리는 그 유명하다는 케벤터스 아이스크림 가게에 갔다. 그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무렵, 갑자기 아내의 어머니로부터 영상 전화가 걸려왔다. 아내의 어머니는 울고 계셨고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었다. 아내의 어머니는 갑자기 전화를 끊었고, 아내는 곧바로 택시를 잡았다. 얼떨결에 같이 택시를 탄 나는 아내가 상당히 불안해하는 걸 보았다. 그리고 얼추 아내의 집에 다다랐을 무렵, 나는 아내에게 이 근처에서 기다리겠다 하고 택시에서 내렸다 나는 가절링을 떠나기로 했다. 괜히 평화로운 가정에 큰 파장을 일으킨 것 같아서 잠시 후 아내에게 수십 통의 전화가 왔지만 받지 않았다. 인도를 오기 전 아내와 동생에게 서로의 번호를 전달했다. 비상 상황을 대비해서 갑자기 어머니에게 전화가 걸려왔다. 어머니와 동생은 만나서 해결을 하라 하였고 끝을 내더라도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나를 나무랐다. h a t What is one name? h i Buf, Buf, Curry, Honey Curry, Honey Thali Curry honey. Thali. Honey thali. Curry. curry, Curry Thali Thai. Thali means meat ah, Thali Curry <laughs> Thali Which <thali thali. laughs> buff? Yes, this is buff Curry Okay, okay. This is black letter Buf ah. You ate yesterday Yes 그렇게 다시 만난 아내는 나를 유명한 식당으로 데리고 갔다 아내는 동생에게 펑펑 울며 전화를 했다고 한다 이 동네 길도 모르는데 연락이 되지 않아. 너무 걱정된다며 애기 울듯이 펑펑 울었다 한다. 그 모습이 어찌나 안쓰러웠던지 내 동생과 어머니는 내게 전화를 했고 나를 나물었다. 나도 아내가 동생에게 한 말을 듣고 다시 마음이 돌아섰다. 아내는 영상통화로 내가 어디에 있는지 찾아 냈고 택시를 타고 내가 있는 곳으로 달려와 내 품에 안겼다. 그리고 나는 밥을 먹으러 가자 했고 우리는 이 식당으로 왔다. 그런데 이 식당은 진짜다. 완전 맛있었다. 다음 번은 이 식당 리뷰를 한번 해봐야겠다. 하, 참. 그래도 내가 좋다고 저렇게 옆에 잘싹 붙어 있는데 내가 감히 어떻게 아내를 떠날 수 있겠는가? 다음 날 아내가 겉모습만 봐도 럭셔리한 다즐링에 한 유명한 빵집에 나를 데리고 갔다. 글래러니스 영국 식민지 시대에 지어진 이 빵집은 가게 안도 상당히 럭셔리했다. 아내와 나는 먹고 싶은 빵들을 고르고 계산을 하러 갔다. 근데 이 빵집은 맛으로 승부하는 집이 아니다. 경치가 벌써 깡패 할아버지다. 와, 이 먹고 진짜 맛 없어도 된다. 낭만 합격. 내가. 한국에서 사온 아내의 선물이다. 사이즈가 딱 맞았다. 아내도 상당히 만족했다. 그리고 좋아했다. 많이. Do you like it? Okay. 아내는 조로스타 보나가에서 다즐링 차 가방 스웨터 등 다즐링 특산품을 팔았다. 아내의 장부 정리가 끝이나고 아내의 일터에서. 그레너리에서 사온 빵을 먹었다. 그리고 이날은 아내의 일터에서 하루 종일 데이트를 하였다. 아내의 일을 마치고 같이 저녁 노을을 바라보며 아내는 나에게 내일 나랑 떠날 거라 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아침 일찍 운동을 하러 갔다. 아내의 동생이 아내에게 말하길, 여기 계신 부모님은 내가 잘 모실 테니, 언니는 언니의 길을 찾아 떠나라고 했다 한다. 후회 없이, 내가 인도에 오기 전부터 우리의 든든한 조력자였던 아내의 동생은 아내가 마지막 결심을 할수 있는 결정적인 조언을 해주었고, 아내는 오늘 나에게로 왔다. 나와 함께 떠나기 위해 아내와 나는 하루 종일 필요한 문서를 준비하였고 아내의 동생 학교에 들러 마지막으로 동생을 만났다. 그리고 그날 저녁 우리는 실리구리로 향하는 택시에 올랐고 실리구리에 위치한 한 호텔로 들어갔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은 전혀 생각지도 못한 채.